옴의 법칙을 알아보자, 알아보자. 옴의 법칙은 저항값에 따라 전류의 크기를 알 수 있는 법칙이지요.
맥스웰 방정식 완전 해부, 출판사는 학산미디어입니다.
그래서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한다는 법칙을 말하지요.
그리고 옮긴이는 유태훈이고요. 지은이는 다니엘 플레치인가요?
말하지요.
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맥스웰 방정식에 대해서 좀 알고 싶으면은 이 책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I는 R분의 V는 I, R은
저는 지금 보고 있는데 다른 어떤 책보다도 꼼꼼하게 써 있다. 일반 자기학 책을 보면 저는 좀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. 근데 이 책은 세세하게 차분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저는 전자기학을 본 지가 한